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텃밭친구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이 식물은 파드득나물입니다. 이 파드득나물이 그 어린 싹일 때 제가 한번 이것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지금 상당히 많이 자란 상태고, 또 이 파드득나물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그 잘못된 정보들이 있는 것 같아서 우리 함께 이 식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드득나물은 산형과 또는 미나리과의 여러 해살이 식물이고요. 지금 한 20cm 정도 이렇게 성장을 한 상태입니다. 이 나무를 보시면은요, 전초에 털이 없고 상당히 대가 맑습니다. 그리고 이 나물 뒷면은 이렇게 윤기가 납니다. 앞면은 이렇고요. 잎은 이렇게 세 장입니다. 이 나물은 맛과 향이 참나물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그래서 혼동하기 쉬운 그런 나물입니다. 혼동을 한다고 해서 문제될 건 없습니다. 참나물이나 파드득나물이나 다 맛이 있는 그런 식물이고요. 그 약리작용도 뛰어난 그런 식물입니다. 다만 우리가 우리 자생식물을 명확히 아는 데 의미가 있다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파드득나물은 이름이 상당히 그 특이한데요. 왜 이 식물에 파드득이라는 이름을 붙였는지 명확한 유래는 없습니다. 다만 이 나물이 먹으면 정신이 파드득 들 정도로 맛있다는 그런 설이 있고요. 또 여기 제가 이제 몇 도리 캐봤는데 이 나물이 이제 이렇습니다. 전초가 상당히 만질만질한 상태고요. 이게 닿으면 그 파드득 소리가 난다거나 또 데칠 때도 이제 그런 소리가 나서 파드득이라는 이름이 붙었다 그런 설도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나물이 10월경에 그 종자가 익게 되는데요. 이 익으면은 이 씨가 그 튕겨져 나가는 소리가 상당히 요란합니다. 이렇게 발끝으로 이 나무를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퍼드드득 하면서 그 종자들이 사방으로 튀어나가게 되는데요. 아마 거기서 그 종자가 튀는 소리에서 이 나물 이름이 붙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나물이 이렇게 이제 세 잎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본에서도 이 나물이 상당히 인기입니다. 일본에서는 이 나물을 삼엽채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요. 오래전서부터 이 나물을 재배를 해왔습니다. 일본에서. 요즘 우리나라 그 식당이나 시중에서 이 나물들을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그 나물들을 참나물 또는 개량 참나물이라는 이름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나물들은 뭐 참나물도 아니고 개량 참나물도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 이 토종 파드득나물이 아닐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일본의 삼엽채가 그 종자가 상당히 많은 양이 우리나라로 수입이 되고 있답니다. 그래서 종묘상에서 이제 판매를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이 그 나무를 재배하시는 분들이 사실 그런 거 잘 모르시고, 그 일본의 삼엽채를 개량 참나물이나 참나물로 이렇게 아시고 재배를 해서 시중에 이제 유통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이 나물이 상당히 강하고 번식이 좋기 때문에 심어 기르는 이제 그런 나물로서 일찍이 개발이 됐고요. 그 삼엽채는 또 오랜 기간 동안 일본에서 이제 개량이 되면서 이 개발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기르기가 쉽고 생산량이 많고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종자도 이제 많이 수입이 되고 있는 상태고, 결국은 그 종자가 수입돼서 우리가 결국은 그것을 재배해서 우리 식탁에 올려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좋은 이런 그 토종 그 나무를 두고 굳이 나물까지 외국에서 그 종자를 수입해서 우리가 먹어야 되나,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그리고 그 삼엽채는 오래전서부터 일본에서 개량이 된 나물이기 때문에 맛과 향, 또 그 각종 미네랄, 또 약리작용 면에서 우리 토종 그 파드득 나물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토종 그 파드득 나물을 좀 더 알고 보급을 해서 이거를 좀 우리가 먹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이 파드득 나물은 이제 다른 이름으로 반디나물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파드득 나물이 암을 억제하고 눈과 피부 점막을 보호하는 베타카로틴의 상당히 풍부하게 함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부 미용과 시력 저하에 이제 효능이 있고요. 두뇌활동 저하에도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한테 먹이면 상당히 좋은 나물이고요. 또 그 밖에도 감기나 고혈압, 중풍, 갑상선종, 대하나 소염에도 효능이 있는 그런 나물입니다. 생무침이나 나물무침, 또 물김치 등에 좋고요. 오래 데치면 오히려 향과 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데치려면 살짝 데치거나 또 생으로 이렇게 조리해서 먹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파드득 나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상 끝내겠습니다.